그 구하기 힘들다는 그 팩, 어둠을 밝힌 무지개. 안녕하세요. 어른의 티비입니다. 오늘 썬앤문 정주행 다섯 번째 시간, 어둠을 밝힌 무지개와 빛을 삼킨 어둠을 동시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을 밝힌 무지개, 아, 구하느라 정말 애먹었습니다. 결국 어둠을 밝힌 무지개는 한 박스를 온전하게 못 구하고 스무 팩, 스무 팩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빛을 삼킨 어둠은 한 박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을 밝힌 무지개 에스엠 쓰리 에이치, 정규번호는 오십일 종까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상은 super rare, hyper rare 이렇게 나오겠죠. 오십일 번 이상의 번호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빛을 삼킨 어둠 에스엠 쓰리 엔, 에스엠 쓰리 엔이죠. 똑같이 오십일 종, super rare 이상은 오십일 번 이상의 번호로 나오게 됩니다. 이게 어둠을 밝힌 무지개가 왜 이렇게 구하기 힘드나 했더니 여기에서 리자몽이 나오더라고요. 아마 그것 때문에 조금 구하기 힘든 팩이었고, 아무튼 오늘 리자몽 나오면 대박이겠지만 사실 엄청 어려운 거 또 아시잖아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을 밝힌 무지개부터, 아니야, 빛을 삼킨 어둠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둠을 밝힌 무지개가 수량도 적고 일단 대박 카드를 노릴 수 있으니까 좀 뒤에 하는 걸로. 먼저 빛을 삼킨 어둠 시작해 보겠습니다. 단대기, 미라몽, 저리어, 이분고, 알로라 레트라, 미라몽, 저리어, 아차키, 맘마드, 네크로즈마 지엑스. 오, 빨리 나왔네요. 네크로즈마 지엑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야, 빛의 끝, 프리즘 버스트, 블랙레이 지엑스, 네크로즈마 지엑스. 첫 번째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시작이 빨라서 기분이 좋은데요. 캐터피, 잉어킹, 해골몽, 세비퍼, 덩쿠림보, 삐딱구리, 킬리아, 머드나기, 세비퍼, 덩쿠림보, 킬리아, 머드나기, 단대기, 맘마드, 트집 스프레이, 스피디하게, 캐터피, 코뿌리, 잉어킹, 알로라 레트라, 거대 코뿌리, 레어카드, 코뿌리, 잉어킹, 삐딱구리, 슈퍼포켓몬 회수, 치갈기, 자마슈, 포곰곰, 냐스퍼, 냐오닉스, 저리더프, 포곰곰, 냐스퍼, 캐터피, 구즈마, 야노왈몽, 레어카드, 머드나기, 피카츄, 꼬시래, 버터풀, 이분곰, 피카츄, 꼬시래, 자마슈, 포마을, 마셰이드, 아차프, 단대기, 해골몽, 도깨굴, 지가르데, 레어카드, 단대기, 해골몽, 머드나기, 맘마드, 비케, 미라몽, 알로라 꼬렛, 폴리곤, 덩쿠림보, 치갈기, 알로라 꼬렛, 폴리곤, 아차프, 트집 스프레이, 마샤도 지엑스! 마샤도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 두 번째 지엑스 카드 마샤도 지엑스. 특성 섀도우 헌트, 정권 찌르기, 백열무쌍 지엑스. 기본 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오십 데미지네요. 어, 색깔이 마샤도 지엑스는 좀 화려한 것 같습니다. 두 개가 나와줬고요. 코뿌리, 킬리아, 저리릴, 세비퍼, 마샤이드, 킬리아, 저리릴, 미라몽, 냐오닉스, 슈퍼 포켓몬 회수, 삐딱구리, 폴리곤 이, 덩쿠리, 알로라 레트라, 거대 코뿌리, 레어카드, 폴리곤 이, 덩쿠리, 코뿌리, 구즈마, 버터풀, 단대기, 홀카노, 자마슈, 세비퍼, 저리더프. 아, 상당히 많은 팩이 남았는데 벌써 두 개가 나와줬어요. 하나 더 열어볼만 할 것 같은데. 홀카노, 자마슈, 삐딱구리, 치갈기, 라이츄, 레어카드. 아, 상당히 예쁜 일러스트의 라이츄입니다. 라이츄 레어카드. 어, 마음에 드네요. 호검곰, 저리어, 타격귀, 도깨불, 비케. 저리어, 타격귀, 단대기, 덩쿠림보, 이분곰.
오시레, 야스퍼, 알로라 꼬렛, 저리덥, 폴리곤 Z 레어카드입니다. 폴리곤 Z, 야스퍼, 알로라 꼬렛, 포공곰, 마쉐이드, 구즈마, 폴리곤, 아차프, 오시레, 버터플, 가디안 지엑스, 가디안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와, 세 장, 세 장이 나와줬습니다. 가디안 지엑스. 화려한 색깔의 가디안 지엑스입니다. 비밀의 색. 자신의 차례에 한번 사용할 수 있다. 자신의 패에 있는 페어리 에너지를 한 장 자신의 포켓몬에게 붙인다. 야, 세 장입니다. 지엑스 세 장이 나왔어요. 해골몽, 피카츄, 볼카노, 비케, 도깨굴. 마지막 팩입니다. 빛을 삼킨 어둠 마지막 팩. 퓨? 없습니다. 야, 빛을 삼킨 어둠 지엑스 세 장이 나왔고요. 계속해서 이어서 어둠을 밝힌 무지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을 밝힌 무지개. 스무 팩밖에 없어서 지엑스가 몇 장이나 나와줄지 혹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씨, 깜짝 놀랐네. 야나키, 마디네, 바오키, 헤라크로스, 루카리오, 레어카드. 가끔 이렇게 옛날 팩들은 뒤집어져 있는 게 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로토무 도감, 야부엉, 음맵, 냄새꽃, 소드라, 오호, 깨비물거미, 내던숭이, 오기지개, 알로라 질퍽이, 마릴, 마릴리, 블루메리, 플루메리네요. 플루메리, 물거미, 리자드, 부부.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으니까 옆으로 좀 빼겠습니다.
키아웨, 마자용, 마디네, 에블리, 휠구, 바오프, 나옹, 소드라, 오, 다크라이, 레어카드, 라나키라 마운틴. 카드가 다 제멋대로 들어있습니다. 어떤 건 두 장 뒤집어 있고 어떤 건 세 장 뒤집어 있고. 내던숭이, 펜드라, 곰벳, 리오르, 파이리, 로톰 도감, 칼라마네로, 오케이징, 버프론, 물거미. 어, 아직도 소식이 없네요. 이거는 한 장만. 부부, 바오프, 모래꿍, 플루메리, 질뻑이, 지엑스, 알로라 질뻑이 지엑스 카드입니다. 아, 어두운 색상의 지엑스 카드, 알로라 질뻑이 지엑스입니다. 어, 옛날 카드들이 상당히 일러스트가 화려하고 멋집니다. 그러니까 마샤도도 상당히 밝았는데 알로라 질뻑이도 굉장히 멋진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끈불끈 덤벨, 깨비물거미, 마디네, 오기지개, 야나프. 아, 이십 팩밖에 없어서 좀 긴장했는데 그래도 한 장 나와줬으니까 일단 한시름 놨습니다. 한 장만 더 뽑아주면 근사할 것 같은데요. 물론 슈퍼레어가 나와주면 워낙 좋겠습니다만 리자몽 한번 노려봅니다. 에리분, 모단단계, 야나프, 리자드, 휠구, 마릴리, 깨비물거미, 냄새꼬, 부부, 파이리, 뚜벅초, 모래꽁, 버프론, 키아웨, 루카리오 레어카드, 내던숭이, 칼라마네로, 야나키, 리오르, 바오프, 키아웨, 야구엉, 마릴, 물거미, 엔티골. 어, 이번엔 다 덮개가 제대로 들어있네요. 왠지 이런 팩에서 좋은 카드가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버프론, 물거미, 바오프, 무단단계, 플루메리. 죄송합니다. 음벳, 오기지개, 파이리, 마릴리, 루카리오 레어카드, 시드라, 뚜벅초, 모래꽁, 키아웨, 마자용, 오케이징, 부부, 바오프, 페르시온, 키아웨. 어둠을 밝힌 무지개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
휠구, 버프론, 시드라, 페르시온, 모래성이당 레어카드. 이변은 없었습니다. 스무 팩이라서 지엑스 한 장만 나왔네요. 자, 어둠을 밝힌 무지개, 알로라 질뻑이 지엑스. 그 다음은 빛을 삼킨 어둠, 네크로즈마 지엑스, 마샤도 지엑스, 가디안 지엑스. 이렇게 해서 총 네 장의 지엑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썬앤문 정주행 계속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